내 마음속 히어로 캠페인을 통해
아이들이 꿈을 향한 걸음에서
망설이는 일이 없도록
함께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이핑크 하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인 것 같아요. 존재만으로도 힘이 되는 게 히어로인 것 같아요. 어, 지금 저희 멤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왜냐면 어, 지금 와서 얘기하는 거지만 부당한 대우를 당할 때도 많았고 또 속상한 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근데 저는 그 힘든 과정 속에서 내 옆에 있어주는 사람들이 더 힘이 되더라고요. 멤버들이 있었기에 헤칠 수 있었고 그 과정들을 이렇게까지 제 멘탈과 마음이 건강하지 못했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 말이 가장 좋거든요. 괜찮아, 할 수 있어. 이 말이 그냥 이 말이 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렵게 꿈을 쫓다거나 지금이 너무 힘든 분들에게도 진짜 괜찮다고 얘기해주고 싶어요. 왜냐면 그 모든 게 너무 조급하지 않아도 괜찮고 너무 서두르지 않아도 괜찮구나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괜찮아. 앞으로도 괜찮을 거야. 그냥 생각만 하고 떠올리면 그냥 웃음이 나는 사람? 아, 맞아, 맞아. 하영이 그랬지, 하영씨 그랬지, 하영님 그랬지. 이런 존재만으로도 되게 에너지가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떠올렸을 때 그냥 잠깐을 버틸 수 있는 힘이라도 생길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솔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열여덟 살 때 데뷔를 했었는데 사실 많이 힘들었었죠. 뭔가 내가 원했던 그림이 아니고 뭔가 아, 내가 너무 부족함을 느끼고 아, 내가 뭔가 이런 꿈을 가지려면은 누군가한테 부담이 되고 이런 상황들이 좀 많았었는데 잘 살아보고 싶다. 나는 나를 믿는다. 난 잘 될 거다. 뭐 이런 희망적인 생각을 좀 많이 하려고 오히려 그렇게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 저의 히어로는 저희 어머니신 것 같아요. 어머니께서 좀 무뚝뚝하신 편이어서 막 이렇게 감싸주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근데 저는 이제 제가 느낄 수 있는 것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엄마가 진짜 맛있게 끓여주는 김치찌개가 힘이 되기도 했었고, 엄마가 그냥 말씀 중에 솔지는 잘 될 거야. 솔지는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잘 될 거야. 라는 말씀에 제가 용기를 많이 얻었었죠. 어, 우리에게 히어로란 것은 엄청 큰 걸 바라는 게 아니라 그냥 소소하게 우리의 옆에서 힘을 주고 사랑을 주고 하는 존재가 히어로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수 유빈입니다. 무대 위 티비에 나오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같은 꿈을 계속 꾸었던 것 같아요. 그분을 떠올리기만 해도 마음속에 되게 힘이 많이 나는 나의 꿈을 지켜주시는 분? 저는 아빠예요. 처음에는 많은 반대를 하셨지만 저를 인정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고, 그래서 아빠가 가장 큰, 어, 저에게 많은 영향을 끼쳐주셨죠. 좋은 영향을.
저 같은 꿈을 꿨던 친구들이, 그리고 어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고민했던 것 부분들을 똑같은 고민을 하는 친구들을 도와주고 같이 잘 되고 하는 게 꿈이죠. 앞으로의 저의 목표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are, we are. 안녕하세요, 위아입니다.
제가 힘들 때 옆에 있어준 사람, 제가 힘이 없을 때 저를 지켜준 사람이 히어로인 것 같아요.
사실 소리 없는 응원이라도 뭔가 제가 꿈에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뭔가 힘을 주는 존재들이 가장 히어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어, 포기하고 싶을 때, 좀 의지하고 싶을 때, 내가 이게 맞는가 고민할 때, 좀 방황을 하는 친구들이나 여러분들께 그 길을 좀 잡아줄 수 있는 히어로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또 완전 F이기 때문에 공감을 잘할 수 있는 네, 그런 히어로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되게 힘들거나 슬프거나 막 정말 울고 싶을 때 울 수 있고 말할 수 있는 가족 같은 친구 형들이 몇 있는데 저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슬픔과 행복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히어로가 되고 싶습니다.
어, 저는 꿈을 위해 달려가던 저에게 때로는 따뜻하고 때로는 냉정하게 어, 피드백을 해주고 지지해줬던 저희 아빠 같은 히어로가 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자신감을 줄 수 있는 히어로가 되고 싶습니다. 제 주변에 이제 계신 선생님께서 저에게 무한한 자신감을 주셨는데 그 자신감이 아니었으면 제가 이 자리에 못 있을 것 같아서 저는 정말 무한한 자신감을 줄 수 있는 그런 선생님 같은 히어로가 되고 싶습니다.
저는 언제든 고민 있을 때 찾아와서 편하게 고민 상담을 하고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동네 형 같은 편안한 히어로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금 선배님들을 보면서 제가 이 꿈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는 선배 히어로가 되겠습니다.
아이들이 꿈을 향한 걸음에서 망설이는 일이 없도록
아이들의 꿈을 응원하는
아이들의 히어로가 되어주세요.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은 내 마음속 히어로 캠페인을 통해
아이들이 차별 없이 교육받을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함께해 주세요.